안녕하세요, 백살왕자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직접 경험하고 리뷰하는 채널이에요. 오늘은 ASUS 발로란트 챔피언 Demon1 선수와 협력해서 만든 초경량 e스포츠 마우스 ROG HARPE 투 Ace를 소개합니다. 패키지는 ROG 특유의 black and red 디자인이에요. 구성품은 본체와 유에스비-C 케이블, 무선 동글, 그리고 설명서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ROG HARPE 투 Ace는 대칭형 구조로 양손 모두 사용하기 편한 마우스예요. 손이 작은 분들은 핑거 그립, 손이 큰 분들은 클로 그립으로 쓰기 좋고 사십팔 그램의 초경량 무게 덕분에 장시간 플레이에도 손목의 부담이 거의 없어요. 표면은 매트한 재질로 지문이 잘 남지 않고 클릭감은 가볍고 빠르게 반응합니다. 이제 에임랩에서 실제 성능을 확인해 볼게요. 일반 마우스와 비교하면 반응 속도 차이가 바로 느껴져요. 클릭과 동시에 화면이 반응하고 정밀한 움직임에도 정확도가 유지됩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컨트롤 차이가 확실히 드러나요. ROG HARPE 투 Ace는 단순히 가벼운 마우스가 아니라 프로게이머의 감성이 그대로 녹아있는 e스포츠 마우스예요. 초경량 구조, 대칭형 디자인, 반응 속도까지 진짜 손끝의 컨트롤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정답이에요. 이 영상이 마우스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지금까지 백살왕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